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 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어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나팔을 입에 대라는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양의 뿔로 만든 나팔을 두 가지 상황에서 불었습니다. 첫 번째 상황은 전쟁 상황입니다. 적국의 침략을 알리는 신호 나팔이었죠. 자, 둘째 나팔은 종교 제의적으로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라는 신호 나팔입니다. 현재 북이스라엘은 둘 다에 해당하는 의미심장한 나팔을 불라는 명령을 들었습니다. 첫째 의미로서 적국의 침략이 일어날 것을 알리는 나팔이 될 것입니다. 여호와를 떠나 우상 숭배로 점철된 이스라엘은 아시리아죠. 앗수르에 의해 심판당할 겁니다. 자, 둘째 의미로서 나팔은 그들이 참되게 예배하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예배하라는 신호로서의 나팔입니다. 또한 이들의 예배가 베델과 단에 세운 금송아지를 섬기는 예배였기에 그러한 예배를 비꼬고 조롱하는 의미로서 제대로 예배하라는 신호 나팔일 것입니다. 어떤 의미든 좋은 의미가 아닙니다. 전쟁 심판과 영적 종교적 심판 의미를 갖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 나팔을 불 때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1절을 보시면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자, 독수리 이미지가 나오는데 이는 무섭습니다. 독수리는 사냥법이 매우 갑작스럽게 하늘에서 땅으로 곤두박질 치듯이 내려오죠. 먹이를 낚아채어서 순식간에 하늘로 올라갑니다. 지금 적국 원수가 그 독수리처럼 덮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 대상이 어디라고 합니까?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여호와의 집은 사실 성전을 말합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그러면 왜 성전도 없는 북이스라엘에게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을 덮친다고 했을까요? 북이스라엘 상황에서 여호와의 집이란 그들이 우상 숭배하기 위해 만든 단과 베델의 우상 제단을 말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우상 숭배하는 그 제단을 덮쳐서 멸하여 버릴 것이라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가장 분노하는 지점이 어디인지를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며 섬기는 그 꼴이, 그곳이 너무나도 보기 싫으셨던 것이죠. 여호와의 노를 자극시켜서 터뜨리게 만들었던 것은 우상 숭배하는 바로 그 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일어날 때 이들이 한다는 말을 좀 보시길 바랍니다. 2절을 보시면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여러분, 우상 숭배하여 심판받는 그들이 알기는 뭐를 알겠습니까? 정말 주를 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제대로 여호와를 알지 못하여서 망하면서도 사실 이스라엘은요, 우리 하나님 주를 우리는 압니다 라고 말한다는 거죠. 오히려 그들은 망하는 순간까지도 하나님 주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정말 주를 알았다면 우상 숭배를 멈추었을 것이고 제대로 여호와를 알고 힘써 여호와를 알도록 했을 겁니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주를 알지 못해서 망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들이 또 하나님 여호와 주를 격발시킨 것이 있습니다. 그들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것이죠. 아까는 종교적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어 섬겼다면 이제는 정치적으로 나라를 이끌어갈 때 자기들 마음대로 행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샀다는 겁니다. 4절을 보시면 많이 나오는 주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그들이라는 표현은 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고 할 때 계속해서 사용되었지요. 4절을 보시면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아멘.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에게서 나지 않은 왕들을 그들이 세우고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결국을 이렇게 말하죠. 7절을 보시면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아멘. 그들의 결국에 대한 묘사가 무섭지요. 바람을, 스쳐가는 바람을 심었지만 거두는 것은 광풍, 미친 바람으로 거두게 될 것이라는 거죠. 농사에서 씨를 뿌리고 심었지만 줄기가 올라오지 않을 거랍니다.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거라고 하죠. 행여 열매를 맺어 거둘지라도 이방 나라가 와서 다 빼앗아 갈 거라 말합니다. 농사는 안 되고 혹 되어도 빼앗긴다는 것입니다. 재앙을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10절을 보시면 그들이 열심히 자기 힘으로 외교라는 것을 했지만 그 외교한 것 때문에 그 나라들의 오히려 올가매질 것이라고 말하죠. 10절을 보시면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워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아멘. 그 맺어진 외교 관계로 인하여 오히려 조공 바치고 공물을 바치느라 허리가 휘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하나님 여호와는 그들의 모습을 너무도 의아하게 생각하셨습니다. 12절을 보시면 내가 그들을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여호와께서 돌판으로 새겨주시고 모세를 통하여 세상에서 으뜸되는 나라 되는 비결과 지혜를 주셨죠. 어떻게 해야 백전백승하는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율법으로 기록하여서 지혜를 선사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율법들이 만 가지나 되어도, 과장 강조법이죠. 만 가지나 되어도 전혀 알아보지 못하고 도리어 이상하게만 여겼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버리고 여호와를 잊어버린 그들은 결국 역출애굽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죠. 여러분, 역출애굽 이미지는 심판 이미지입니다. 원래 애굽에서 나오도록 구원하는 출애굽을 시켜줬지만 그게 거꾸로 돌아간다는 게 애굽으로 역출애굽해서 돌아간다 이 말이죠. 다시 사로잡히고 압제와 노역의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심판을 말하는 게 역출애굽입니다. 13절 마지막을 보시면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하나님의 역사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잊고 떠난 인생에게는 소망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오직 너희들의 여호와다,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다 라고 해 주셨건만 그들은 너무도 어리석게도 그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선이신 여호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저버린 그들에게는 허망한 결말만이 기다린다라는 것이지요. 그들은 심판의 나팔로서 입에 댈 것이 아니었습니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급작스럽게 덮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나팔은 급작스럽지만 공포스러운 것이 아닌 반갑고도 기다렸던 하나님의 나팔, 승리의 나팔로 들려졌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신약으로 오면 우리에겐 재림 나팔이 되고 승리의 나팔이 되고 구원의 완성의 나팔이 되는 것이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대장되셔서 아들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의 자기 백성들을 완전히 구원하러 오신다는 것을 알리는 신호 나팔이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우상이 창궐한 이 영적으로 어두운 세상 속에 하나님 앞에 신실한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다리고 고대하던 그런 나팔 소리를 듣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죄인들에게는 심판의 나팔이지만 우리에게는 승리요 구원의 나팔이 되는 그 나팔 소리를 염원하며 신실함으로 믿음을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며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
새 노래로 부르자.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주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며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새 노래로 부르자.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
우리 주님 앞에 새 노래로 부르자.
새 노래로 부르자
라라라라.
새 노래로 우리 마지막으로 새 노래로 주님 앞에 새 노래로 부르자. 주님 우리의 찬송을 받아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사랑을, 하나님 사랑을, 하나님 사랑을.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주님 앞에 새 노래로 올려드릴 수 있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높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찬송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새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주의 말씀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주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